오뎅 먹을 수 없다.
오뎅 먹읍시다.
알고
데리고 오라니까 안 데리고 오노.
자, 새해 첫날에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또 좋아하는 형님, 동생들, 그 다음에 형수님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너무 뜻깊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들어있어요. 저희 집사람이 아침 준비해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넣고 같이 드시면은 어, 이제 그렇게 배고프신 분들은 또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좋다. 왔다! 아, 왔다! 아, 빠있다! 아, 빠있다, 빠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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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빠있다, 씨! 빠있다! 빠있다!
누가 다 줄 알았어?
있어요. 그, 잘 빠진 맨날 빠뜨린 사람이 있어요.
아, 정말? 자, 사십 미터.
아씨!
자, 바닥에 베이트, 바닥고 베이트, 바닥에도 오 미터.
왔다! 왔다! 히트!
고기 빠지면 안 돼요, 형님.
히트!
빠지면 저기 커피 받아가지고.
우와!
걷어주세요.
꽃이 빵이야? 있다, 있다, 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빅게임은 첫 고기입니다, 첫 고기.
아, 뭐고, 참치가 뭐고, 씨발.
감사합니다.
네.
자, 고기 어디 있는지는 봤고요.
오, 라인, 라인, 라인. 감지 말고, 감지 말고, 감지 말고. 너무 그대로 가만히, 가만히만 있어요.
어디 거야? 저런, 저런 밑으로 빼보지.
어이, 빨리, 빨리.
에이씨!
봐, 봐, 봐.
빠이다! 빠이다, 빠이다. 줄 걸려, 빨리.
그거에 빨리.
으, 얼굴은 못 봤대. 아이씨, 바꿀 시간이 없는데, 그러면. 어, 또 왔다! 히트! 왔다, 왔다, 왔다. 계속 올려, 계속 펴.
아기야, 어디 갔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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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마. 앞에 딱 잡고. 계속 감아. 또 감아, 감아, 계속 감아, 감아, 감아. 더 감아, 더 감아. 보일 때까지 감아야지. 올라올 때까지 감아야지.
또 감아. 펌핑 올리고 감고 더. 더 감아, 더 감아. 더, 더, 더. 참치다, 참치. <laughs>
네.
풀고, 풀고, 풀고.
사부장님 그 멘트 크랭이 그 멘탈 폭발하고 어, 몇 개랑 준비하고.
히트!
자,
히트! 어. 작다? 작다?
어, 내 빼고 다 잘 온다. 내 뽑아드릴게.
고기가. 바닥이가.
하락이가.
니도 치 박아뿌라.
어, 나왔다, 나왔다. 야, 니가 썩었어, 해보. 두 발에 이래 탈 리가 없지.
참치네.
참치 하나, 방어 하나. 빵.
괜찮아, 괜찮아. 그, 걸, 고기를 거는 거 자체가 어, 성공한 거예요. 걸고.
에, 터 있다.
열심히 흔들어 주세요. 열심히. 팍팍팍팍 세게. 으쳐라. 입 닥치란다. <laughs> 지거든. 베끼고 할 때. 어, 와, 무거워. <laughs> 뭐 있으면 뭐 툭 치는데. 왔다! 히트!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예! 왔다, 왔다!
왜 거기까지만 오는데 여는 안 오는데? 왜 거기까지만 오는데? 와, 나 왜 빠지노?
빠졌어.
다 빠졌다. 확실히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와! 왔다, 왔다! 히트!
연장질 해야 되겠다.
<laughs> 장진 가라! 히트! 아, 맞다, 씨! 아, 씨!
내리라. 내리라.
아, 씨!
빠진다.
빠졌어, 빠졌어.
물에 빠 물에 빠지라.
빅게임 욕하는 하는 게 만된다 이거.
아, 씨!
백만 년 만에 온 입질 갔다가.
빠지라.
있어봐, 있어봐. 다시 내, 다시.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이 몇 마리.
들어가. 원 원위치로 가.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과는 좀 부족하고 어, 만족이 될 수 없으나 또 바다와 함께 좋은 오늘 첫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아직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유, 새해 복 많이 받고 다 건강하십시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다 챙겼나? 가자. 음.
조심히 가세요.